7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.
오.
준비되셨나요? 고만 프레첼 겨자를 준비했거든요. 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.
필요 없다고?
괜찮아요.
그래.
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만들었는데 알았어.
힘든 싸움이었나요?
아니, 채널을 달라고.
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 좋습니다. 제대로 해보자고요.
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릴게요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.
야, 한 대도 안 맞은 세나리오스 이거 귀하거든요? 야, 레전드인데? 중국에는 전장 대회 있는데. 일본도 전장 대회 가끔 하는데. 그 레드불 후원.
돌아오셨군요. 좋습니다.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.
아무튼 난 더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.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사랑의 멜로디.
와!
그래도 멋지군요.
자격증.
소질이 있으시군요.
기계는 못할 얘기가 많아요.
해역지해줘. 아! 아! 있다. 나이스 16이다. 한 대 더 맞아야지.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.
어.
낭비하느니 내가 게 낫지.
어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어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.
여긴 출입 금지. 내 취향은 금지. 내 모자에 골드. 내 취향은 금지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있죠. 아, 다른 분들한테는 비밀이고요.
죽었어? 죽었다고? 죽었다고? 방어도가 뜨지 않았을까요? 주문 파밍 개싸람에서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쉽다.
최선을 다해볼게요.
바다 깊은 곳으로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하, 사랑의 멜로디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죽었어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흥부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아주 좋습니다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다들 모였군. 더스트가 하는 말은 다 믿어도 돼.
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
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.
내 취향은 금이, 내 모자에 골드. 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다들 모였군.
이쪽이 서쪽 맞겠지? 선장님의 복수를 하겠습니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다들 모였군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다들 모였군.
내 취향은 금이, 내 취향은 골드, 내 모자에 골드.
다 해볼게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다들 모였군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데려와.
이제 11위밖에 안 남았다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사랑의 멜. 하, 사랑의 멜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.
이 정도는 뒤집을 수 있어요.
블랑쉬 전환 할라나 여기. 돈이 되나?
소질이 있으시군요.
쓸려내려봐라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트러스트가 하는 말은 다 믿어도 돼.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내 취향은 금지, 내 무대의 골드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저긴 왜 이리 어두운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건투를 빌게요. 소질이 있으시군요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.
이쪽이 서쪽 맞겠지? 행운의 여신은 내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여긴 출입 금지야. 내 취향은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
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?
불끈 솟는군요.
여긴 출입 금지야.
난 달릴 거야.
제 부주스를 보여드릴까요? 여긴 출입 금지야.
아직 포기하긴 일러요. 소질이 있으시군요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이게 어렵다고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바다 깊은 곳으로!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얽히고 휘감겨라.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그렇게 환생이 안 나오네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<clears throat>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어렵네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와, 차이가 너무 심한데. 23,099 vs 946. 헉! 그지?